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유월 육일 현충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아, 국민의힘 당대표 그리고 최고위원들 이번 주 금요일에 선출이 됩니다. 어, 유월 십일일 선출이 되는데 투표가 당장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어, 투표는 일반 국민이 삼십 퍼센트, 책임당원의 칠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책임당원이 삼십이만 명이나 되기 때문에 두 차례 기회를 줍니다. 한 번은, 어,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책임당원 선거인단이죠. 선거인단을 대상으로 모바일 투표를 합니다. 모바일 투표를 진행을 하고, 어, 구일과 십일, 그러니까 모-, 수요일과 목요일, 이 또 이틀 동안에는 같은 책임당원들을 대상으로 한 삼십이만 명을 대상으로 모바일 투표에 참여하지 않은 그 선거인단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줘서 에이알에서 투표를 실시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 기회를 주는 것이죠. 그리고 투표를 높이기 위해서. 그리고 또 같은 구, 구일, 십일, 수요일, 목요일 사이에 국민 여론조사를 실시합니다. 삼십 퍼센트가 반영이 되죠. 당원 칠십 퍼센트, 일반 국민 삼십 퍼센트 이렇게 반영이 돼서 이 십일일 날, 금요일 날 오전에 후보가 최종적으로 누가 됐는지 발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사실상 내일부터 이 투표가 시작되기 때문에 이제 내일 시점이 되면은 무슨 뭐 중진들 간의, 어, 뭐 연대, 단일화 뭐 이런 이야기들은 쑥 들어가게 됩니다. 투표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효과가 없죠. 자, 그런 상황에서 투표를 하루 앞두고 지금 국민의힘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음모론이 막판을 치고 또 선거 경선 막판에 돌입을 하면서, 어, 여러 가지 정치 공작 같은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 어, 그런 그 불길한 조짐들이 보이고 있어서 이것이 상당한 후유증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당대표는, 어, 다음 대통령 선거를 관리를 해야 되고 대통령 경선, 어, 후보 경선을 관리를 해야 되고 그러자면은 무엇보다도 통합이 중요하겠죠. 국민의힘 안에서의 통합뿐이 아니라 외부에 있는 윤석열이나 안철수나 뭐 홍준표나 또 다 끌어모으기 위해서는 상당히 어, 조정을 해야 되고 통합, 화합 이런 쪽에 방점이 맞춰져야 됩니다. 그러자면 국민의힘 안에서부터 서로 뜻이 맞아야 되는데, 자, 지금 이렇게 발칵 뒤집힐 정도로, 어, 어떤 난장판 같은 이 진흙탕 지금 싸움이 막 시작됐습니다. 이런 싸움이 이어져서 금요일에, 금요일에 누가 대표로 선출이 되더라도 상당한 후유증이 예상되면서 그것이 대선 후보 경선 관리까지 결국은 대권까지 악영향을 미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그런 불길한 조짐이 오늘 하나 일어났습니다. 어, 이준석 후보, 오늘 국민의힘이 발칵 뒤집힌 이유가 이준석 후보를 비방하는 제가 문자 메시지가 책임당원들에게 일제히 전송이 됐다. 이것을 이준석 후보 쪽에서 주장을 했습니다. 어, 저도 확인을 해보니 이 문자 메시지를 받은, 어, 책임당원도 있고 못 받은 당원도 있고 한데 어쨌든 상당 부분 이 전파가 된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 여기, 이 내용이 뭐냐면은 문자 메시지가 왔는데 문자 메시지를 보면 확인을 하면은 유튜브 영상 링크와 연기, 그 서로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링크 두 개와 하나는 이준석 왜 이런 제목의 유튜브 영상이고 또 하나는 이준석 위험하다 이 제목이 들어있는 문자가 이 후보를 비판하는 내용이 담긴 이 유튜브 영상 링크와 함께 당원들에게 전송이 됐다. 이것이 이준석의 그 주장입니다. 저 부분적으로는 확인이 되고 이것은 좀 더 시간이 걸리면 과연 삼십이만 전 당원에게 배포가 됐는지 그거는 이제 확인이 되겠죠. 그, 저기 이준석 쪽에서 당 그 위원회에다가 당 이 경선관리위원회에 그 진상조사를 요구를 했기 때문에 확인이 될 겁니다. 자, 이 내용이 뭐, 뭐냐면은 이준석 왜, 이준석 위험하다. 여기에 들어있는 내용들이 어, 쭉 보면 이런 겁니다. 이준석이 대표가 되면 당이 망하는 이유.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은 그 유튜브 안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내용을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죠. 왜 어떤 정도, 어떤 수위의 이 비방전이 벌어지고 있고 정치 뭐가 일어나고 있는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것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내용은 이런 겁니다. 이준석 같은 가짜 씨앗 걸러내야 한다. 뭐 이런 말도 있고, 지금 어 이준석이 뭐 정치권 자격, 정치인 자격시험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당직자나 공직 후보들에게 소양시험을 보게 한다. 그러면은 당원 이미지가 어떻게 되느냐, 얼마나 자격이 없으면은 소양시험을 보게 하느냐, 뭐 이런 반, 반론도 있고, 어, 지금까지 뭐 십 년 동안 나이는 젊지만 세 번이나 출마해서 다 떨어졌다. 그동안 뭘 누구에게 배웠느냐, 뭐 이런 이야기. 그리고 국민의힘 개혁으로, 국민의힘 개혁은 얄팍한 기동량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어, 이준석의 탄핵, 이준석이 탄핵이 정당했다고 이야기했죠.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그 부분에 대해서도 그건 망언이다. 망언이다. 당원을 극단적으로 모독했다. 그리고 이준석은 김종인을 다시 모셔온다고 했는데 둘 다 공적으로 삼아야 된다. 철저히 공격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고, 어, 그래서 그, 결국 어떤 막장 같은, 막장 같은 그런 지금 분위기로 지금 치닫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나오니 그 이준석 후보 쪽에서는 이 문자 전송이 이렇게 알려지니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준석 후보가 당원 명부가 통째로 특정 캠프에 의해서 유출돼서 이준석 비방 문자를 보냈는데, 보내는데 사용된 것으로 추정되는 정황이 나타났다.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고, 그 당원 명부, 명부는 선거 기간 중에 후보들에게만 이렇게 제공이 잠시 돼서 후보들이 거기에 대해서 본인을 홍보하는 문자 메시지를 발송할 수 있도록 해놨죠. 근데 이준석은 나는 그것도 아직 하나도 하지 않았다. 그런데 이런 비방 문자가 당원들에게 일제히 갔다면은 이것은 당에서 했을 리가 없고, 명부를 확보하고는 당에서 했을 리가 없고, 명부를 한시적으로 가지고 있는 본인을 제외한 나머지 네 명의 후보, 네 명의 후보 중에서 한 사람은 한 것 아니냐. 뭐 나경원, 주호영, 또 조경태, 뭐 홍문표, 이 네 사람 중에서 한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 이렇게 되면은 캠프가 아닌 개인이 상대 후보 비방 문자를 당원 명부로 보낸 게 사실이면 삼십만 당원의 개인정보를 유출한 후보가 된다. 그러면 그 후보는 확인되면 즉시 책임지고 사퇴하라. 이게 경험과 경륜인가, 이렇게 맹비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오늘은 또 이, 이것 외에 어 여러 가지 또 공방전이 있었는데, 즉 조, 좀 전에 말씀드린 이 문제는 후보자 비방 문자 살포자에 대한 그 대해서 수사기관에 수사를 의뢰하라, 이렇게까지 이준석 그 후보가 이야기했습니다. 당의 그 경선관리위원회에. 그냥 이것을 그냥 그 경선관리위원회 차원에서 하지 말고 수사기관, 검찰 이런 데 수사 의뢰하라. 자, 이렇게 아주 아주 강하게 나왔죠. 그 당 밖의 수사기관에까지 이것을 다 수사하자, 이렇게 놓은 겁니다. 그러니 후유증이 상당히 크게 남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수사 결과에 따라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수사를 하면은. 자, 그리고 오늘은 이준석이 또 나경원을 겨냥을 했습니다. 나경원을 겨냥을 해서 나경원이 찌라시 음모론을 퍼뜨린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찌라시 음모론. 뭐냐면은 이 여의도 정가에 찌라시라고 있죠. 어떤 뭐 사설 첩보, 사설 정보 같은 것을 정리해 놓은 그 찌라시를, 찌라시가 일단 여의도 정가에 한번 돌면은 이준석과 관련한, 이준석을 비판하는 찌라시가 돌면은 그것을 나경원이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이야기를 한다. 그것과 비슷한 내용을 이야기를 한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 그렇게 올리면서 음모론을 제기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나경원이 찌라시를 보고 계속 본인을 비판하면서 이렇게 정치를 하는 것이냐, 아니면 그 찌라시를 나경원 쪽에서 만드는 것이냐. 자, 찌라시의 배포자, 어, 작성자가 나경원 쪽이냐. 자, 이렇게 찌라시 꾸준히 만들어서 돌리거나 하느냐. 뭐 이렇게까지 지금 상당히 이 공격 포인트, 공격의 수위를 엄청나게 높이고 있습니다. 그 수사기관의 수사까지 의뢰를 하면서 특히 나경원을 겨냥해서 그런 것이죠. 왜 그러냐면은 오늘 나경원이 어, 이준석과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을 싸잡아서 비판을 했습니다. 이준석, 김종인이 윤석열 검찰총장 배제하는 그런 그 배제하기 위해서 이준석, 김종인이 연대한 것 아니냐, 이렇게 나경원이 이야기를 했죠. 이 이야기를 하고 바로 찌라시 음모론이 나왔습니다. 자, 나경원의 주장은 이겁니다. 이준석, 김종인이 이 최근에 김종인이 갑자기 뭐 별의 순간이라고 했던 윤석열을 향해서 검사가 바로 대통령 된 적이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상당히 또 윤석열을 공격을 하고 있죠. 깎아내리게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아무리 러브콜을 해도 응하지가 않으니까.
깎아내리게 하는데, 자, 이준석은 본인이 당대표가 되면은 김종인을 꼭 모셔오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이 이준석인데, 이준석이 그전에는 뭐 윤석열 장모 사건 관련해서 뭐가 뭐 난간에 부딪히면 본인이 무슨 비단 주머니 세 개를 주겠다 이런 식으로 막 이야기를 했다가 최근 들어서 어제 오늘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윤석열이 장모 옹호 발언을 했는데 뭐 십 원 한 푼 그 피해 준 것도 없다 이 이야기죠. 옹호 발언을 했, 거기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이 엄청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준석이 윤석열 장모 옹호 발언이, 어, 옹호 발언 결과에 대해서 윤석열이 책임져야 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민주당과 거의 비슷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것은 정치인의 자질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나경원의 말뜻은 그 숨어있는 취지는 뭐냐면은 결국 이준석이 유승민 개인이 유승민 대통령 후보를 만들기 위해서 이 윤석열을 견제하는 것 아니냐. 그리고 또 김종인도, 김종인은 본인이 이 구회에 실패해서 윤석열을 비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준석, 김종인이 윤석열 배제 연대설이 있다. 연대 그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문제를 제기를 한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양쪽이 어, 진흙탕 싸움 비슷하게 들어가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 저도 몇 사람한테 그런 걸 받았습니다. 뭐냐면은 에스엔에스에 왁 퍼지고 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있지만 제가 그것을 소개를 해드리지 않았는데 어떻게 보면 상당히 민감한 내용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지 않았는데 심, 이 상황이 이렇게 심각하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그 내용을 좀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이준석의 정체성, 어, 방향성의 의문을 제기하는 글들이 퍼날라지고 있습니다. 그 매우 자극적인, 아주 자극적인 것들도 있는데 뭐 어떤 뭐 고향 문제 이런 것도 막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은 일단 제가 거기까지는 소개해 드릴 수가 없고, 어, 이런 게 있습니다. 이준석의 정체를 보여주는 자료들. 자, 이런 자료들이 있는데 관련 사진과 함께, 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문제를 제기를 하는 것이죠. 그 중에 일부분은, 어, 팩트로 확인된 것도 있고, 아니, 아니면은 아예 그 지금 상황에서 확인이 안 되는, 어, 그런 내용들도 있는데 대충 이런 겁니다. 이준석의 정체를 보여, 보여주는 자료들 해서 뭐 노무현 장학생이었다. 이정희, 정의당 이정희를 가장 존경한다는 자다. 문재인에게 구십 도 인사한 자다. 노회찬 장례식장에 가서 통곡한 자다. 이희호 방북 때 대통령 전용기 제공해야 한다고 한 자다. 표창원, 김광진, 주진우, 김어준, 가로 열고 좌빨들과 친한 자다. 이준석의 아버지는 유승민과 친구 사이다. 이것은 뭐 확인된 거죠. 그리고 이준석은 유승민 의원실에서 인턴으로 근무했다. 이것도 확인, 확인됐습니다. 본인이 십 년 전에 처음에는 부인했다가 나중에는, 어, 시인을 했죠. 그리고 보수 진영의 부정적인 태도를 보여온 자, 보수가 선거에서 져야 인적 청산이 된다고 한 자, 사전투표를 독려했고 사전투표 조작을 극구 부인하고 사전선거 조작설을 제기하는 유튜버들을 고소하겠다는 자, 이런 자가 어찌 보수 우파인가? 뭐 이런 자를 한국당에 끌어들인 자가 누구냐? 자, 이렇게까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음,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 상당히 지금 들어봐도 어, 상당히 자극적이고 상대방을 인신공격을 하는 그런 내용들도 막 들어가 있죠. 어떤 것은 팩트고 어떤 것은 확인 안 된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심각한 후유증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준석이 수사기관에 수사를 의뢰해달라고까지 이야기를 했고, 그 전에 안철수에게 줄 섰던 탐욕스러운 선배들, 탐욕스러운 선배들 크게 심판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본인이 당대표가 되면은 탐욕스러운 선배들 크게 심판하겠다. 자, 이렇게 된 상황에서 그 말을 한 이후에 지금 이런 문제들이 막 불거졌고, 본인을 비판하는 뭐 찌라시들이 막 나돌고 있고, 또 이 에스엔에스에 글이 퍼날라지고 있고, 나경원이 실제로 이야기를 했고, 뭐 음모론 이런 것 막 제기되면서 막장 드라마로 가고 있습니다. 막장으로 가게 되면은 결국 나중에 큰 후유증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자, 당 안의 후유증, 당 안의 후유증이야 어, 그들이 해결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이번에 선출되는 당 대표는 어, 정권 창출을 위해서 이 범야권 사람들을 끌어모아야 됩니다. 끌어모아야 되는데 당 안에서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지고 후유증이 생기고 뭐 세대 간 갈등이 막 일어나고 또 대표와 또 최고위원들 사이에 또 갈등 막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결국 결과적으로는 이 당 분열이 대선에서 야권 분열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일어난 이 수사기관의 수사까지 의뢰를 하는 이 사건 상당히 중요한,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보수의 진로에 좀 갈림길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